나 원래 포니테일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이 캐릭터만큼은 포니테일이 너무 잘 어울려. 뭐가 다른 거지? 어, 이거 예쁘다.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. 미안한데. 뭐가 달라지긴 달라지는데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어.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아, 나 약간 단발병 도져가지고 이런 머리 좋아해. 어, 이거 약간 잠만보 머리 아닌가요? 이거 잠만보 머리인데? 머리 색상 바꿉시다. 머리 색상 보라 색깔. 눈동자 색상, 눈 색상이 있네. 아, 이게 있구나. 눈 색상, 홍채 색상. 홍채 색상도 보라색으로 갑시다. 보라 좋지. 회백색. 회백색도 괜찮아. 아, 투톤 된다, 투톤 된다. 투톤 된다. 그럼 내 진짜 캐릭터처럼 하면 되겠다. 회백색이 어떻게 하더라? 일단 이거랑, 회백색 이거랑, 그다음에, 어, 어때요? 아, 근데 조금 더 밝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. 동공 색깔. 아, 동공 모양이 바뀔래. 피부. 피부는 다 할게요. 귀찮아. 선명도. 눈 화장도 다르게 할 수 있구나. 아, 예, 무섭다. 아, 눈 화장은 기본이 제일 좋다. 볼터치. 입술.
입술 원래 내 색깔이 이 정도인가? 문양도 고를 수 있군요. 문양 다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? 일반 고정형. 이게 뭐야, 이건 너무 귀엽잖아. 난 맨 얼굴이 좋은데, 난 맨 얼굴 갑시다. 옷이 너무 다 안 예뻐, 근데. 옷 색깔도 못 정하나? 이게 보라보라 하긴 한데. 이게 보라보라 하긴 한데 너무 옷이 없어! 옷이 없어. 이게 보라보라 하긴 한데 이게 더 세 보여. 어떻게 할까요? 아, 이것도 이쁘다, 날개. 어차피 초보 때 주는 옷 별로 안 입지 않아요? 그런가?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캐릭터 이름, 이지. 야! 누가 썼어! 누가 썼어! 야, 이지이를 누가 썼어? 돌겠네? 이지이, 아, 이거 만들 대로 했던 걸로 해야겠다. 이거 어때요?